패션 업계에서 선구적인 비키니 모델로 주목받고 있는 Lucia Varchikova의 세계를 만나보세요. 천구백구십육 년 삼월 십오일 슬로바키아의 활기찬 도시 브라티슬라바에서 태어난 루시아는 재능과 비전을 갖춘 매력적인 여정을 통해 명성을 쌓아가고 있습니다. 루시아의 모델 경력은 자연스러운 아름다움과 침착함이 패션계의 시선을 사로잡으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오 피트 구 인치의 큰 키와 백이십오 파운드의 몸무게를 자랑하는 그녀는 우아함과 매혹의 이상적인 조합을 구현합니다. 슬로바키아에서의 초기 활동은 그녀의 인상적인 경력의 토대가 되었지만 그녀를 진정으로 차별화시킨 것은 국제 패션계로 진출한 것이었습니다. 빅토리아 시크릿, 비치버니 스위메어, 패션 노바와의 파트너십을 비롯한 유명 브랜드와의 협업을 통해 Lucia Varchikova는 비키니 모델계의 저명한 인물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협업은 그녀의 다재다능함을 보여줬을 뿐만 아니라 연간 삼십만 달러에서 오십만 달러로 추정되는 상당한 수입을 올리는 데도 기여했습니다. 루시아의 영향력은 런웨이에서 멈추지 않습니다. 저명한 인스타그램 인플루언서인 그녀는 비키니 모델로서의 삶을 조명하는 매혹적인 콘텐츠로 백만 명이 넘는 팔로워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화려한 화보부터 패션 팁까지 루시아의 인스타그램은 스타일과 영감이 어우러져 팬과 패션 애호가 모두의 감탄을 자아냅니다. 루시아의 영향력은 놀라운 비주얼 그 이상입니다. 루시아는 자신의 플랫폼을 통해 자신감과 자기 표현을 장려하며 많은 사람들의 진정한 롤모델이 되고 있습니다. 브라티슬라바에서 세계 무대로 진출한 그녀의 여정은 패션에 대한 그녀의 헌신과 열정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Lucia Varchikova는 패션계에서 새로운 길을 개척해 나가고 있으며 그녀의 이야기는 재능과 결단력으로 무엇이든 이룰 수 있다는 것을 강력하게 상기시켜줍니다. 이 놀라운 비키니 모델을 계속 지켜봐 주세요. 그녀의 커리어만큼이나 그녀의 미래도 밝을 것입니다.